코로나 사태 이전에 평상시 같으면 사람들이 많이 몰릴 법한 카페와 음식점 거리들을 둘러봤습니다. 잔디밭에서 일광욕을 즐기며 대화를 나눈 사람들이 간간히 눈에 띄지만 거리는 대체적으로 한산한 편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버지니아 북부에 있는 식당과 밀집 지역입니다. 부분 경제 정상화 조치에 따라서 식당문을 열수 있지만 지금 이렇게 아예 식당문을 닫아버린 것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온 사람들의 표정은 밝아 보입니다. 얼마 전까지 사람들이 앉지 못하도록 테이프가 둘러져 있던 거리의 의자들도 다시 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 feel more I, I don't mind staying home actually because uh, working from home is easier and no commuting, no spending money. 옆에 있는 마리아 씨는 마리아나 씨와 친한 친구 사이인데, 코로나 사태 이후 서로 얼굴을 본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It's uh, you know nerve wracking to say that we live in an epidemic and hot spot definitely, um, but I think. 하지만 정상화 작업이 순조롭기 위해선 확진자도 줄어야 하지만 무엇보다 검사 역량 확보 거리 두기의 생활화 그리고 마스크 착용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당장 대학 진학이나 사회 진출을 눈앞에 둔 청년들은 코로나 사태가 가져온 일상의 제약을 받아들이는 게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For us as seniors in high school, like thankfully none of us have been affected too majorly. Like our lives are not destroyed by the coronavirus. Obviously it's an inconvenience how we have to we don't get our spring sports seasons or we don't get graduation or prom or these fun events that celebrate our high school achievements. And that's it's unfortunate we don't get those, but it's not the end of the absolute end of the world. But I think just people who own. 이른바 필수 사업장 종사자들은 걱정이 앞섭니다. 그동안 폐쇄됐던 국립공원들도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집에 머물다 대자연의 공기를 접하려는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폭포수가 내뿜는 시원한 물줄기. 보기만 해도 더위가 가시는 듯해 보입니다. I mean, I'm glad to be able to like 하지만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며 스트레스를 푸는 공간인 국립공원 안에서 마스크를 쓰기도 또 좁은 산책로나 전망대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끼리 거리두기를 유지하는 것도 간단치 않아 보입니다 국립공원들은 문을 열었지만 그 안에 있는 관광안내센터들은 이렇게 문을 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원들의 안전은 물론 기념품을 사게 될 관광객들의 안전대책이 아직 마련되지 않았다는 게그 이유입니다. 대형 쇼핑몰도 속속 문을 열고 있지만 아직 정상적인 기능을 하진 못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안전대책을 세우지 못한 입점업체들이 많아서 문을 연 상점은 20%를 밑돌고 있습니다. 쇼핑몰이 문을 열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많은 입점업체들이 안전에 대한 우려 때문에 문을 닫고 있는 상황. 완전한 정상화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